네, 안녕하세요. 제가 지금 나와 있는 곳은 영종도에 위치한 타운하우스 해가입니다. 네, 거기 샘플하우스에 나와 있는데요. 오늘 여러분께 여기 샘플하우스를 소개시켜 드리려고 합니다. 네, 이쪽 주변 환경을 둘러보시면 네, 뒤에는 산이 이렇게 들어와 있고요. 위치해 있고요. 네, 그리고 네, 타운하우스를 지을 수 있는 땅입니다. 네, 잔디밭이 앞에 이렇게 있는데 지금은 겨울이어서 잔디가 음, 좀 갈색이지만 이제 조금 있으면 봄이 오면은 여기가 초록초록해지겠죠? 안에 들어가서 한번 분위기를 보여드릴게요. <clears throat> 네, 현관입니다. 현관에 보시면 여기 신발장이 세 칸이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신발장을 한번 열어볼게요. 네, 신발장 충분한 공간이 나오고요. 이 옆에도 이렇게 신발을 놓을 수가 있습니다. 들어가시면 오른쪽에 바로 방이 위치해 있는데요. 네, 안방으로 사용할 수 있는 공간인 것 같아요. 방이 아주 넓게 되어 있습니다. 창문이 이렇게 두 개가 있는데요. 이쪽이 남향이에요. 그래서 어, 충분히 빛을 잘, 채광을 잘 받을 수 있게끔 설계가 되어 있는데요. 지금 시간이 한 다섯 시 정도가 됐는데 겨울인데도 불구하고 아직까지 어둡지도 않고 해가 이렇게 있습니다. 보시면 여기는 드레스룸, 네, 붙박이장이 있고요. 화장대를 놓을 수 있는 공간이 이렇게 있습니다. 보시면 네, 욕실이 되어 있죠? 네, 창문도 잘 나와 있고요. 네, 이렇게 넓게 욕실이 네, 되어 있습니다. 자, 이쪽으로 걸어가시면 거실이 위치되어 있는데요. 네, 굉장히 뷰가 어, 시원하게 보입니다. 이쪽에 다 계단형이어서 여기 밑에 앞 밑쪽에 이제 주택이 지어진다고 해도 이렇게 지대가 이게 차이가 있기 때문에 네, 뷰가 뚫린 뷰로 이렇게 감상하실 수가 있어요. 천장은 굉장히 높게 되어 있습니다. 네, 지붕이 삼각형으로 되어 있어 삼각형 구조로 나오죠. 창문이 굉장히 많아요. 네, 주방을 보시면 주방을 가까이 가볼게요. <clears throat> 네, 한샘 인테리어로 이렇게 주방이 되어 있네요. 네, 전기 쿡탑이 지금 삼 구짜리가 되어 있고, 그리고 이쪽에도 또 사이드로 네, 쿡탑이 되어 있습니다. 이쪽으로 나가시면은 문을 열고 한번 나가볼게요. 네, 바로 문을 열자마자 소나무가 굉장히 키가 큰 소나무가 있고요. 바로 뭐 산하고 연결되니까 뭐 산책로도 어, 좋을 것 같아요. 산책을 하셔도. 네, 통풍이 잘 됐겠죠, 여기? 주방에서 이렇게 어, 이쪽에는 또 욕실이 하나 마련되어 있고 이 층에 욕실이 또 두 개가 있네요. 불편하지 않게 욕실이 두 개가 있고 이쪽 옆에는 세탁실이 위치되어 있습니다. 계단을 따라 올라가 보실까요? 네, 나무 계단으로 마음이 편안한 계단을 올라가시면 천장이 높죠? 올라가시면 이렇게 어, 미니 거실이 나오는데요. 어, 굉장히 사이즈가 음, 넓어요. 그래서 소파도 놓고 같이 차 한 잔도 마실 수 있는 그런 공간이 되겠습니다. 창문이 크게 나 있죠? 왼쪽 보시면은 방이 있는데요. 이 방은 안방만큼 커요. 넓어요. 네, 자녀들 방으로 시원시원하게 아니면 작업실 공간으로 사용하기에 좋을 것 같습니다. 이쪽에는 테라스 공간이 또 별도로 마련되어 있어요. 그래서 독립적인 공간으로 네, 여유를 느끼시기에 좋은 공간과 또 view를 가지고 있습니다. 저도 이 집에 살고 싶어지네요. 이 테라스를 보니까. 자, 이쪽으로 가시면 또 싱크대 하나가 나오는데요. 미니 주방이 하나가 만들어지네요. 간단하게 조리해서 드실 수 있겠어요. 그리고 옆에는 또 화장실이 있고, 저기 이, 바, 이 집은 총 화장실, 욕실이 세 개가 되겠네요. 네, 화장실은 전체적으로 컨셉이 다 똑같지만 아주 깔끔하고 모던하고 또 자재도 보면은 고급 자재를 사용을 했, 했습니다. 네, 그리고 왼쪽에 또 보면 방이 하나 있는데요. 이쪽은 view가 또 mountain view예요. 그래서 마음이 편안해지게 나무와 산을 느끼실 수가 있어요. 공기가 굉장히 좋겠죠. 오늘 미세먼지가 농도가 굉장히 전국적으로 높은데 와, 여기 오니까 뭐 산에 있는 공기 마시고 하니까 이쪽 공기는 좀 다른 것 같아요. 네, 전혀 미세먼지를 느끼지 못하겠어요. 네, 여기 이 층에서 바라보는 것도 그렇고 일 층에서도 그렇고 굉장히 아, 마음의 휴식이 정화가 되는 이제 기분입니다. 이쪽 그 해가 타운하우스가 위치된 곳 여기 삼 킬로미터 지점에 <clears throat> 영종도의 호재죠. 어, 인스파이어 복합 리조트가 예, 들어올 예정이라고 하는데요. 여기는 뭐 호텔, 뭐 또 테마파크, 그리고 뭐 공연장, 그리고 외국인 전용 카지노 이렇게 해서 굉장히 넓게 지금 인스파이어, 인스파이어가 이제 위치하게 되면은 이쪽에 있는 어, 타운하우스뿐만 아니라 모든 주택들이 다 어, 굉장히 여기 가치 상승이 되지 않을까 싶어요. 지금 가격도 어, 제가 듣기로 너무 깜짝 놀라는 가격으로 굉장히 저렴하게 나왔어요. 이렇게 큰 주택을, 내 땅을 가진 이 지금 이 타운하우스를 지금 구매하시는 거는 굉장히 여러분들에게 아주 좋은, 예, 기회라고 생각이 듭니다. 네, 여기 지금 밖으로 한 번만 더 다시 다시 나가볼까요? 네, 계단을 따라 나오면 지금 시간이 다섯 시가 넘었는데, 어, 오늘 해가 조금, 네, 아직 떨어지지 않았어요. 네, 보이시죠? 네, 넓은 땅, 잔디. 아, 정말 꿈을, 꿈을 꾸는 이게 꿈의 집인 것 같습니다. 네, 이렇게 저렴한 가격에 여러분들도 주택을 소유하실 수가 있어요. 네, 영